아, 이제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?
이거 어머님이 먼저 이제 저희가 이제 그럼 묻어드리면 됩니까?
우리 어머니 먼저 한번.
네, 묻어주세요.
네, 묻어주세요. 뜨거워. 진짜 뜨겁다.
저는 나가서 커피 한 잔 하고 올게요. <laughs> 아니 처음엔 되게 그 냄새도 좀 많이 나고 이렇게 뭔가 이렇게 깝깝해 보이는 느낌이 있었는데 딱 들어와서 한 십 분 이상을 딱 있다 보니까 질 좋은 그 거위나 오리 이불 있잖아요.
네. 네.
이거를 살짝 덮고 그런 기분이라서 저는 이거 이십 분 더 해도 무리 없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어, 그러면은 더 계세요. 저는요, 마음이 편안하고 온 걱정이 다 없어지고요.
체온이 상승하게 되면 정상적인 체온에서는 잘 분해되지 않았던 지방질이 분해될 수 있고요. 또 피가 잘 통하지 않았던 곳까지 원활하게 순환이 되고 대사활동이 촉진되기 때문에 세포가 활력을 되찾고 또 젊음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
나가도 되나요?
나가, 나오시죠.
어, 그 느낌이야.
우리가 또 체온을 한번 재봐야 돼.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었는지. 와, 형 지금 되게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같아요. <laughs> 우리 세 사람 다 땀이 많이 났는데, 맞아, 이거 온도 내려가기 전에 지금 체온이 얼마나 올라갔는지.
땀 식기 전에 빨리 먼저.
우리 요식이.
이거 진짜 안 예쁘네요, 저희 화면상에. 진짜 모자이크라도 해주세요.
자, 오, 삼십칠 점 구 도.
어, 거의 이 도 가까이 올라요. 성규 씨는 본인이 직접 해?
네.
본인. 됐어.
오, 형이랑 비슷하다.
삼십팔 도.
삼십팔 도.
오. 이제 일 도를 올리는 게 쉽다고도 얘기했지만 좀 어렵기도 하네요.
일 점 오 도가 올랐네. 그러네. 그러니까요.
근데 진짜 이렇게 면역력이 증진된다면 해야 되지 않겠어요?
그러니까 이거 할만한데요?
이 겨울철에는?
저는 갓을 추천합니다. 갓에는 이렇게 매운맛에 시니그린 성분이 들어있는데 몸에 열을 내게 해서 체온을 상승시켜주기 때문에 인후통이라든지 기침에도 효과가 있어서 한약재로도 사용을 합니다. 갓김치의 주재료는 갓인데요. 부재료가 되는 뭐 고추나 마늘이나 생강도 전부 다 매운맛을 내면서 성질이 뜨겁기 때문에 좀 자극적인데, 이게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자극적인 맛이 좀 부드러워지고요. 몸에 유산균이라든지 이런 유익한 세균이 많아지면서 소화율과 흡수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갓채소보다는 갓김치를 드시는 것이 더욱 효과적입니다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